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어, 노루오줌을 어, 여기다 심어줄 건데요. 오늘 비가 옵니다. 어제 밤새 비가 오고 그 또 이렇게 비가 와서 어, 여기 심어줄 건데 요건 이렇게 털었습니다. 하나도 뿌리가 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흙이 약간 말랐어. 이렇게 잘 털렸거든요. 이건 이렇게 심어주면 되고, 어, 이거는 또 젖어서, 흙이 젖어서 잘 안 틀리길래 뿌리 상하지 않게끔 잘랑 씻었습니다. 이렇게 어, 씻어서 또 이렇게 잘 씻기네요. 이거는 호스를 틀어서 조금 씻었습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이렇게 틀렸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해서 심어줄 건데요. 음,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뿌리 약간 펼쳐서 자, 요렇게 이어주고, 여기도 자, 뿌리를 약간 펼쳐서 자, 요렇게 이어주면서 음, 요렇게 해주고, 이것도 여기다가 어, 요렇게 해서 뿌리를 약간 펼쳐서 한 포트 사천 원짜리 노루오줌 꽃향기 야생화 거. 아, 예쁩니다. 흙만 이렇게 덮어주면 되니까 요거는 반그늘을 좋아합니다. 지금 유월달이지만은 뿌리가 상하지 않게끔 해서 심어주면은 괜찮아요. 아무 어, 상관없어요. 후유증이 없이 비 올 때 이렇게 심어주면은 활착이 잘 됩니다. 자, 비가 또 지금 비가 제법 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어서 눌려주고, 이렇게 눌려주고, 음, 또 이게 번식이 또 잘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가격이 너무 좋죠. 어, 너무 싸졌습니다. 이게 좀 비쌌지 않았습니까? 비쌌는데 가격이 너무 좋아졌어요. 조금 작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한 삼 년 되면은 많이 번식이 됩니다. 자, 요렇게 했고, 자, 요렇게 했고, 요렇게 비가 좀 옵니다. 요렇게 심었습니다. 요거는 여기 백일홍을 여기다 요렇게 심었어요. 백일홍은 흙을 위에만 틀어냈습니다. 위에만, 밑에는 그대로 두고, 어차피 이거는 한 해살이 꽃이라서 자, 요렇게 해서 심었고, 이거는 큰 백일홍 여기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루드베키아 저기다 심었고요. 어, 루드베키아 저기다 심어 놓고 비가 촉촉하게 옵니다. 우리 예쁜 아이들 또 함께 보여드려 볼게요. 이것 좀 보세요. 이 칼랑코에가 너무너무 오래됐습니다. 어, 이게 보기는 이래도 뿌리 오래됐는데 전부 삽목을 했어요. 이렇게 삽목을 해서 삼 년차 어, 삽목을 해서 이렇게 되고 있는데 너무 예쁘죠. 어, 요렇게 예쁩니다. 요 오래된 옛날 어, 엄마들 키우던 그 꽃입니다. 꽃이 잔잔하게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어, 굉장히 예쁘죠. 저는 이게 작은 이런 꽃이 이게 예쁘더라고요. 이게 요렇게 오래된 꽃입니다. 음, 이게 이십 년도 넘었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삽목을 했으니까 오래되니까 뿔나지더라고요. 이게 자꾸만 가지가 꺾여져서 여기다 삽목을 했는데 다 살았어요. 꽃이 너무 오래가고 예쁘고, 어, 이렇습니다. 요렇게 저기도 하나가 요렇게 있고, 음, 레이시아가 요렇게 예쁜 색으로 피었네요. 향기도 있습니다. 너무 좋죠. 향기가 좋아서. 어, 겹, 겹 페투니아가 너무너무 예쁘게 꽃이 이렇게 피었는데, 와, 분갈이 하고 나니까 꽃이 완전히 너무 많이 피어줍니다. 이렇게. 아유, 예쁘죠? 음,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색으로, 빨간색도 아니고 짙은 주황색으로 피었는데 참 상당히 예쁘네요. 이렇게 그때 꽃향기 야생화에서 두 포트 두 개 심어진 거를 이만 원에 구입했죠. 요 분홍색이랑, 아, 분홍색도 예쁘죠. 저 야생화를 좋아하는데 이런 거는 예전에는 안 좋아했는데 유튜브 하다 보니까 오, 전부 꽃이 다 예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요 <laughs> 어, 그렇습니다. 예전에 야생화만 좋아했습니다. 유튜브를 하다 보니 꽃들이 다 예쁜 거예요. 또 이런 풍성한 꽃도 또 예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또 키우게 되는데 이 꽃을 오랫동안 피워주니까 예쁜 거죠. 어, 색깔이 또 참 예쁩니다. 요렇게 이 청사초롱이 너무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요렇게 오늘 비가 제법 많이 옵니다. 밤새 비가 왔는데 비 올 때 꽃 야생화 심어주면 정말 좋습니다. 이거 좀 보세요. 청사초롱 우리 친구가 준 건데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조롱조롱 너무 예쁜데요. 이야, 이렇게 조롱조롱 이렇게 피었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예쁩니까? 마타피아가 꽃이 좀 많이 피었네요. 이렇게 여기도 어, 피고 지고 다시 피고, 여기도 요것도 이렇게 피고 있고 너무너무 예쁩니다. 마타피아도 사계절 꽃을 피워주는 아이지에 음, 우리 꽃이 피고 있고, 이거 담배초 보세요 여러분. 우리 담배초 정말로 많이도 피었고 진하게 이렇게 피었습니다. 아이고, 정말로 이쁩니다. 어쩌면 이렇게 담배 같습니까? <laughs> 사계절 꽃을 피워주는데 저는 볼 때마다 감동입니다. 요게 요렇게 볼 때마다 감동이라니까요. 너무 똑같아 갖고 담배랑 어쩌면 이렇게 똑같습니까? 이게 겨울에 우리 집에서 실내에서 사계절 꽃을 피워주지 않았습니까? 너무 똑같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타다 남은 제조. <laughs> 많이도 피었습니다. 요렇게. 이거는 어, 분갈이 한 거, 야, 오십팔 초 분갈이 한 이 담배초 보세요. 이것도 꽃 조롱조롱조롱 꽃이 피고 색깔도 너무 이쁘게. 이거는 이제 웃자라지가 않았는데 제가 키우는 거는 요거는 웃자랐어요. 웃자랐으면 여기 잘라주면 됩니다. 여기 잘라주면 여기가 밑에가 풍성하게 됩니다. 여기를 이만큼 잘라주면 됩니다. 만약에 화원에서 데리고 오셨어. 요것처럼 웃자랐으면 이렇게 해주세요. 저는 그냥 이렇게 보다가 저도 여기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잘라줄 겁니다. 이렇게 키우고 싶으면 요렇게 짱짱하게 이렇게 풍성하게 웃자라지 않고 이렇게 키우고 싶으면 여기 가지치기 해주세요. 요만큼, 요만큼 가지치기 하면 됩니다. 요만큼, 여기 요만큼 이렇게 여기 이 가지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다가 어, 가지치기 해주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보다가 이제 겨울에 실내 들어갈 때 어, 가지치기 해줄 거예요. 그렇게 해도 됩니다. 요렇게 이것 좀 보세요. 겹 임파첸스 연핑크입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거를 처음에 꽃향기 야생화에 데려왔을 때 어, 좀 지나니까 이게 물러지는 거예요. 삽목에서 여기 세 개를 여기 심었습니다. 삽목에서 세 개를 심었더니 이렇게 너무너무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하죠. 참 색깔이 어쩜 이렇게 깨끗하니 예쁜지. 아, 정말로 내 마음을 이 아이가 사로잡습니다. 이런 색이 연한 이런 핑크 연한 색이 이런 색이 너무 예뻐서 그냥 요 앞에다가 딱 우리 현관에 들어간 입구에 요 앞에다 놓고 <laughs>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말 잘 크고 있습니다. 어, 안 되는 꽃들은 분갈이를 해줘야 됩니다. 요즘에 분갈이 너무 잘 됩니다. 이런 거는 음, 요즘에 해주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아마릴리스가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작년색인데, 작년 아이인데 아직 꽃대가 안 보여요. 요거는. 이건 이제 올해 구입한 건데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이야, 정말 예쁜데요. 향기도 좋습니다. 요 세 개가 꽃대 올라오고 있고, 이거는 어, 겹으로 피는 거, 요거는 이제 꽃이 한번 피고 아직까지 꽃이 안 보이네요. 여기 하나 더 올라옵니다. 꽃대 요 하나 더 가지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아, 정말 이쁩니다. 아마릴리스, 아이고 너무 신선합니다. 이렇게 필 때가 제일 신선하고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아마릴리스. 요 꼬리 보세요. 많이 번식해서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아이고 정말 예뻐졌습니다. 여러분. 비가 많이 옵니다. 아, 오랜만에 정말 남부에도 비가 많이 옵니다. 어쩌면 이렇게 예쁩니까? 어쩌면 이렇게 예쁩니까? 아우, 정말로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너무너무 예쁘고 눈이 즐겁습니다. 여러분. 가격 좋고 얼마나 가격이 가성비 좋습니까? 그리고 잘 되고 요렇게 그냥 무난하게 너무 잘 되고 물만 주면 잘 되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거름도 한번 안 줬어요. 이거는 영양 한 번도 안 줬습니다. 물만 주면은 잘 되는 꽃인데 이제 이게 풍성하니까 포기 나눔을 하면은 참 좋습니다. 요거 하나 있는데 이제 포기 나눔을 해서 요렇게 된 거죠. 이렇게 여기는 또 우리 집 오시는 우리 권사님 반, 반 여기 파서 들었어요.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어저께 구역 예배 드리고 요 반 파서 드렸습니다. 그래도 금방 또 여기 채워집니다. 어, 너무, 어, 이거는, 음, 번식을 잘하기 때문에 우리 권사님 드리고 또 금방 채워지기 때문에 괜찮아요. <laughs> 요렇게 참, 음, 풍성하게 꽃을 피는 요 꿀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어, 아이비제라인데 이 소품을 우리 권사님이 버렸다고 하시네요. 저는 이 교회에서 버리는 거 제가 가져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놨는데 잘 어울리네요. 예쁩니다. 이렇게 또 놓으니까 괜찮네요. 그래서 이런 거 버리지 마세요. <laughs> 사마귀 장미 모두 물 먹고 있습니다. 빗물 이렇게 사막의 장미들 요렇게 빗물 다 먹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싱싱하게 풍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비 먹고 있는 우리 야생화들입니다. 어, 비를 듬뿍 먹고 있는 우리 야생화들입니다. 어, 저기 이 아이들도 다 저렇게 비를 먹고 있습니다. 제라 종류들도 저렇게. 여러분, 오늘은 또 이렇게 비 오는 날 꽃 심어주고 또 우리 아이들 이렇게 담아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